아유.
오, 고맙습니다.
아.
여섯, 일곱, 그대로 왼쪽으로 왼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대로 흔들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발걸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가져야잖아. 제일 많이 나갔어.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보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너무 젖어가지고 이쪽으로 오시죠.
아니요.
옛날에 돌아온 것 같다. 오늘 같았는데. 아니다. 옛날에, 옛날에.
이쪽으로 이렇게 다, 다 모여야 돼.
미수가 니 말고.
네, 어제 공식 대회는 아니었지만 한 이십여 명의 회원님들이 군의대에 가가지고 어, 남, 하프에서 남자는 이 위 김경남 회원님, 여자 일 위 이순년, 삼 위 박강림 회원님께서 입, 어, 입상을 했습니다.
전체입니다, 전체.
네, 전체 입상했고 연대별은 사실 좀 많아요. 한 여덟, 여덟 명 돼가지고 제가 다 걸어를 뭐 하겠어요. 오 킬로미터에서도 우리 박계진 회원님이 일 위로 입상했습니다.
정도요.
아무튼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다 나오라 하지 한번.
야, 다 나오라고 한 번에, 한 번에.
됐어, 됐어, 빨리 해.
아,
또 있다.
지금 오늘 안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니 안 되네. 예. 내가 들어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지금 뭐 영동 울트라, 전주 울트라 마라톤 대회에서 지금 회원님들 몇 분이서 지금 계속 그 완주 중에 있습니다.
어, 시골 동네 아줌마들 뛴 데 가서 일 등 했구만, 나.
아무튼 다 들어왔어요. 아, 그럼 울트라 참가하시 전주에는 임덕배, 남정길, 유현순 부부 회원님, 그리고 저 그 김영화 회원님, 그 네, 네 명이죠.
뭐, 뭐, 우리가 다 싫었다니. 뭐.
그리고 영동에는 백광음 자문위원님께서 출전했습니다. 아무튼 수고하신 분들한테 우리 여기는 없지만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 들어왔겠는데.
그리고 어, 예, 경주 동아도 오늘 참석하신 분도 계시고 거창 사가에도 오늘 있습니다.
경주 동화도 몇 사람 갔잖아.
그래서 아무튼 다들 잘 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아침 식사는 우리 박병근 자문위원님께서 지난번 체육대회 때 그거 상 탄 걸로 이제, 예, 해주시고 해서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인사는 이따 식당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십일월 오일 날 저희가 지금 안동 그 대회에 이제 신청하신 분도 계시고 저희가 대회를 미리 공지를 해놨어요.
다 금이가 없는데 금이가 내가 밥살게 했는데 행운은 내가 받았으니까 응?
그래가지고 그날 같이 단풍놀이를 이제 두 개를 병행하기는 힘들어서 어 일단 저 대회를 중심으로, 그래서 혹시 되시는 분들은 대회 좀 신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십 킬로미터하고 하프를 이제 신청을 해야 되면은 또 삼만 원 부담이 되는데 뭐 뜻이 있으면 하시고 강요하시는 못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그 뒤에 추가적인 회비는 받지 않겠습니다. 예. 혹시 뭐 제가 어, 한 삼십 명, 최소한 삼십 이상만 되면 좋겠는데 어쨌든 좀 해주시고 혹시 뒤에 시간이 남으면은 그 근처에 그냥 잠깐 숲길이나 이렇게 단풍놀이를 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좀, 어, 어떤 뭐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오늘 그 식사하고 그 김철강 그 육상연맹 회장님이 자기 그 운영한 농장에서 점심을 대접한다 그래서 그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위치가 이제 선산 쪽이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 반까지 그 농장으로 오시면 돼요. 우리 회원들한테만 이제 그 이제 점심을 또 대접하는 거라 가지고 그 토정 닭인가요? 토정닭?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열두 시 반에 그 농장으로 오시면 되는데 대략적인 위치는 그 선산대교 지나가가지고 그 선산읍 들어가기 전에 그, 그 사이에 왼쪽 편에 있는 그 비닐하우스 할까요? 농장이 하드 있거든요. 주소하고 번지는 동부리 이백팔 번지인데 예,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예, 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뭐, 저거 주소를 카톡에
주소를 예, 밴드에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예, 예.
무슨 농장이에요?
이름, <laughs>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음, 다리 지나서 왼쪽.
그래, 그 크게 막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예.
아, 그냥 아스파라거스.
아, 그냥 아스, 아스파라거스 농사 짓는 여러 가지 농장이에요.
예, 예.
비닐하우스가 몇 개 있고 거기 우측으로 들어가면 파크 골프장이고 좌측이에요. 거기 그게 선산다리하고 선산읍성하고 중간쯤 됩니다.
아, 그 신호등에서
거기 좌측이에요.
거기 신호등 있어요, 신호등. 신호등 있는데 좌회전 신호등은 없어요.
아이, 그냥 그대로 찍어놓으면, 아, 주소 올려놓으면 되지, 밴드에.
좌회전 신호등 안 되니까.
유턴해야지.
그건 내비로
우회전, 우회전.
어, 알았어.
다른 그냥, 아이, 밴드에다가 주소 올리면 끝이야.
그래서 예, 그러면 예, 사진 찍고 식사해도 하겠습니다.
전화번호하고, 뭘
예.
자, 사진.
주소가 내가
그거라고 뭐 다 가지고 있는데.
예, 사진 찍겠습니다. 자, 구미마라톤클럽 화이팅!
화이팅!
하트 하겠습니다. 하트. 하트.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예.
인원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니까. 음식 준비 때문에. 오늘 시간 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 시간에.
다들 다.
왜냐면 지금 다들 몇 마리 사야 될지 그걸 몰라서 그래.
푸짐하게 하면 좋지 뭐.
아, 손, 다 손 들어 보이소.
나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안 가고 뭐.
한 이십 명 잡으라 해.
이십 명, 예, 이십 명 잡겠어.
네, 그러면 돼.
이십 명.
예, 이십 명에서.
이십 명 이상 안 가, 나가보지.
하면서 계속 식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제가 그, 저, 이런 모임에 자주 못 나오는데요. 그, 지난번에 구마클 체육대회 때, 참 그 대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살다 보니까 그런 좋은 일도 있어서, 또 그날 마침 그 우리 저 이금희 씨가 이사를 갔는데, 텔레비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대상을 타면은 꼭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laughs> 그 말대로 돼가지고, 어, 우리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운길, 운칠기삼이라고 운이 칠십 퍼센트고 그 실력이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참 그 구마클 모든 회원들도 항상 행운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건배는 우리 구마클 모두의 행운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구마클 모두의 행운을 위하여!
왜요?
근데 나는 운이 일도 없어.
허이.
암탉이 스무 마리에 수탉 하나.
음.
왜 그건 설명 안 하는데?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아주 새끼래 요거는.
아, 새끼라.
이리 오세요.
암탉 스무 마리에 수탉 하나.
어, 토끼도 있어, 토끼도. 토끼도 있어.
사장한테 가야 되겠네.
자, 여기는
오, 토끼.
칠면조.
산토끼네.
세 마리가 있어.
이야. 그 뭐 닭 맞나? 닭이 아닌데. <laughs>
거위. 잠깐만, 잠깐만.
저건 닭이 아니요. <laughs> 칠면조, 그죠? 근데 잘 어울리네, 쟤들이. 이야, 뭐 닭들이 희한하다. 평범한 닭들 아니에요.
자, 공주 어디 갔어?
공주야.
공주야.
아, 공주 준다, 공주.
자, 니만 줄게. 이게 천 개야. 그냥 이거 그냥 깨 뭐.
이야.
니만 줄게.
너 먹을 줄 아나? 먹을 줄 모르면 놔줘.
성게.
니만 줘.
괜히 하는 소리야.
진짜 동물농장이네. 오! 쟤는 거리, 거위 떼네. 야, 이리 봐라. <laughs> 거위인가 오리인가요?
이거 거위지?
거위가 맞죠?
응.
야, 얘들은 거위 패거리, 그냥 청계닭 패거리. <laughs> 한번 붙으라 그네. 얘들 미련하네. <laughs>
일단 뭐 덩치로 일단은 뭐 밀어붙인 게.
신기하다. 그래도 조류계에 그 평화가 있네. 얘는 또, 다 진돗개는 아닌 것 같고, 뭐 같아요?
묶여가지고 예? 진돗개는 아니고 그냥 그
이, 일본의 그, 일본개하고 약간 섞은 것 같은 느낌 들고, 어?
아이고.
냄새 맡아봐, 자.
근데 막 사납지가 않고 막 순하네.
예, 좀 착하네. 응.
사람 자체를 좋아하네.
그래도, 목줄이 너무 기네.
이거 이렇게
예. 목줄이 무겁네.
맨날 같이가 그래 묶이가 있으니까
예. 그 착하네.
들, 들가리 하는갑다.
그러니까 사람을 좀 그래 길게 안 하네.
신기하네.
자, 여기 아래 보면 저기 있잖아, 저거. 저게 아스파라거스예요.
음.
저기 뭐냐.
이탈리아 고급 야채.
이거 보세요.
아니, 아스파라거스 그거 아닌데.
이게 아스파라거스예요, 이게.
아, 잠깐 봐야지, 나.
그 호텔에서만 쓰는 거 아닌가, 지금?
양식 할 때 이제 한정식 저기 뭐지? 칼레랭인데, 칼레랭인데, 나 이런 거.
아스파라거스, 맞네.
내일 되면
맞네.
아, 이게, 나, 나는.
저거 아스파라거스.
아니, 다 자는 게.
이거는 뭐 관리 안 했고, 이거는 이런 게 뭐 식용으로 안 쓰니까.
잎이고 여기 새끼가 나는 기라.
아, 그걸 먹는구나.
이게 이게 나서 내일 되면 내가 이거 뜯으면 돼.
음.
아, 그래도 잘 모르겠어.
아니 그 저 사진 올려놨는데 보니까 뭐 거기 가면 이거 잘랐잖아요, 형님. 이거를 잘라내. 이거는 뭐다. 이거 잘라내 준 거야. 나도 오늘 설명 들었어.
오늘 저, <laughs> 아니, 선배님 오늘 이 농장 주인 같은데?
그렇지.
음.
응.
요, 요, 봐라, 봐라, 났잖아, 이거. 요, 봐라, 이거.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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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어디?
여기야, 이마에 났다.
아, 그렇게.
어, 이거 상품 났다, 상품.
저, 저거는 원래
야, 이거 상품 굵다, 이거.
아, 아, 그게 진짜다.
이거.
음.
응.
그건 안 되고.
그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그렇지, 그렇지. 에이, 밑에 굵어야 되지.
가르쳐줘도, 가르쳐줘도 못 따.
바로 먹으려고요.
그 뭐대?
생으로 먹어도 돼요, 저거.
그니까.
내가 알기로는.
예, 맞아요.
형님, 이거를 먹는 기라.
맛이 어때요?
뭐 봐.
그냥 먹는 건데요.
음. 음. 신기하네. 맛이 뭐 다 칙칙한가요?
아, 저거 맛 안 맞나? 이게 외국산 저거래. 미, 외국산 미나리래.
외국산 미나리, 아스파라거스.
그냥 나사가사네.
음.
숙취해소에 그리 좋다고.
막 따보면 안 되잖아요, 이거. <laughs> 갈라왔다가 다 따보면 어떡해.
이 집에는 손님이 안 떨어져요. 왜나? 그래.
소주가 가벼워. 돌이 무거워.
돌이 무거워 그래.
그래 가면 안 돼. 안 된다니까. 그 돌이 미끄러워서. 안 된다니까.
아, 이거 볼트를, 아니, 이거 삼차를 왜 많이
넘어. 일 킬로그램 이백이라니까.
돌이 더 무거워.
손을 살짝 받치면 되잖아요.
그게 씨, 간격이 똑같아야 되지.
아니, 바꿔서 하면 또 되지.
그래, 돌이 더 무거워.
나는 근데 저걸 갖다 놨다고 하자지만. 저, 저 중심부터 맞춰요.
어?
이러면 안 가지.
여가 좁은데. 이게 좁잖아. 저짝은 넓고.
꼭지점이 돼야 돼.
그래, 꼭지점이 안 돼.
넓으면 안 된다고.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어, 죽겠네. 아,
엄마, 엄마. 너무 멀리서 이게 나와.
못하잖아.
아, 이거 손만, 손만 딱 걸, 걸어.
그게 되나?
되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아니, 손이 대고
아니,
아니, 손을 이렇게 옆으로.
이십일 킬로그램 뭐 이상한데. 저자 이거 왜 미친.
폰을 안 내.
아, 그거는.
아니, 저 물병을 올리면 돼요.
맞겠죠?
꽉 찬 물병을 올리면.
아니, 아니. 이거 새 걸로 해봐, 새 걸로.
일 킬로그램 넘는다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몇 그램인데?
잠깐만요.
구백팔십.
일 킬로그램 넘어요. 여기 일 킬로그램 좀 넘네. 일 킬로그램 삼백 그램 되네.
일 점 이구니까 그거
일 킬로그램 삼백.
자, 저 어디 갔어? 돌 어디 갔노?
아니요, 저울이 있는데.
자, 요거, 요거 한 빼봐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와?
잠깐만요.
맞다, 맞다, 이제 나.
야, 오늘 배웠다, 이거.
이십일 빼면 돼. 요거 이십일 빼면 되잖아요. 노래가 확인 한번 눌러보이죠. 오케이.
잘 얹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휴, 일 킬로그램 넘는다.
그렇게.
넘잖아.
좌우당 일 킬로그램가 넘어.
넘잖아, 어쨌거나.
좌우당 넘어.
딱 일 킬로그램라. 일 그램.
아니,
그래.
봐라, 일 킬로그램 안 됐잖아.
아니, 이렇게 넘는다고.
일 킬로그램 돼요.
비겼습니다. 예.
아, 돼요.
아니, 넘는다고 했다고.
일 그램 넘어요. 일 그램.
일 그램이 넘는다고.
아, 그래도 정확한 거예요. 그래도 정확한 거 맞습니다. 예.
와, 진짜.
일 그램. 와.
일 킬로그램 백, 일 킬로그램 백.
어플 이름이 뭔데요, 그게? 어플 이름이?
몰라, 그냥 무게예요, 풀이랑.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오늘.
도영아, 어디 가뿐노?
아, 이거 봐. 이거 어떡해.
자, 팔면 돼요. 네, 걱정 마세요.
파 여기다 갖다 그냥 막 다 쑤셔박아 놔.
아, 이거 다 팔면 되는 거니까. 예.
아니, 우리 파 가져오지 마요. 나 시골에서 내 파 가져왔잖아. 아니요, 파를 뭐 이래 지금. 어떻게 빨라. 나 지금.
내가 영가 백일 년 동안.
아니요, 이거 맞아요. 다음에.
이 새끼 내보다.
아이, 계속 뽑아 다 주세요. 놀기 삼아.